스타트. 안녕하세요. 진이 날자 우리말의 덕진군 양덕진 덕진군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만화책이 또 많이 왔습니다. 많이 와가지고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오늘은 한 5박스 있고, 5박스 있고, 지금도 한정판하고 뭐 이렇게 해서 또 한 4박스 5박스 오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알라딘에서 온 거나 박스가 조그만 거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즐거운 언박싱. 지금 촬영한 날이 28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불금이야, 불금. 불금 밤 10시 9분에 저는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우리 봉 감독님, 봉준호 감독님 지금 아카데미에서 사관왕 탔죠. 국제영화상하고 감독상, 각본상, 작품상 4개 완전 싹쓸이 해버렸죠. 3개가 지금 난리 났죠. 그래서 제가 기념으로 기생충 각본지 스토리보드북 1, 2권짜리입니다. 1, 2권 2권으로 된 겁니다. 작년 가을인가 10월달인가 11월달에 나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빅히트입니다. 이 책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오늘이 28일이니까 한 2주 전에 예약을 한 것 같은데 2주 전에 지금 이제서야 받았습니다. 한 받는 거는 한 3, 4일 전에 받았을 거야 아마. 25일경에. 기생충 각본지 여기 있네요. 한국영화 백년사 최초의 쾌거 제72회 칸 국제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했죠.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4개 부문 수상했고요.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국제장편영화상. 대단하죠. 이거 이렇게 있습니다. 두 권 가격은 37,000원입니다. 37,000원입니다. 세트 1, 2권 세트. 이것도 제가 한번 보고, 이거는 제가 한번 뜯어서 보고 나중에 좋으면 새 걸로 구입해가지고 선물로 이거 우승자 선물로 그 목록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뜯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김에 아예 뜯어봐서 볼까요? 이거? 온 김에 이왕이면 한번 뜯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기생충 기가 막힙니다.
어떤 건 1편인지 모르겠네. 말 그대로 봉준호 감독님이 직접 스토리 보드를 이렇게 다 작성하신 거죠. 이렇게 스토리 보드 부분입니다. 이렇게 직접 다 하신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는 대사집 스토리보드고 이거는 대사집이네. 대사 각본집, 각본집이죠. 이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기생충, 짜잔 짜잔, 이렇게 기생충 있고요. 두 번째 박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한정판이다 보면 거의 한 달, 뭐 3주 전부터, 한 달 전부터 예약을 하는 거니까 이게 중간에 배달된 것도 있고 또 남아서 하니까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을 했나 안 했나 많이 헷갈려요. 아, 가담 항설이 왔습니다. 박스판입니다. 근데 뭐 조금 지저분하네. 가담 항설, 뭐 여러 개 포스터 뭐 뒤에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가담 항설 1권부터 3권 랑또님이 그리신 그림입니다. 랑또님 2018년 오늘의 우리만화 수상작이네요. 가담 항설 6권까지 나왔네 지금. 박스 세트로 6권까지 나온 것 같아요. 1, 2, 3, 1, 2, 3 이렇게 1, 2, 3권을 먼저 샀습니다. 가격은 정가 45,000원이네요. 45,000원. 이렇게 샀습니다. 제가 또 간단하게 이렇게 박스 개봉해서 개봉기를 이렇게 언박싱을 보여드리고 나중에 한정판 박스판 코너를 제가 또 만들어 갖고 이게 오픈하는 그런 걸 또 지금 만들 생각입니다. 이렇게 가담항설 이런 거는 박스판하고 뒤에 또 뭐 부록이 있나봐요. 이게 비닐도 좀 뜯어졌네. 일단 놔두고 이렇게 가담항설이었습니다. 자, 다음 박스. 다음 박스는 좀 큽니다. 말 그대로 언박싱 박스 그냥 개봉하는 겁니다. 길게 안 합니다. 길게 안 합니다. 아, 뽁뽁이 많네. 아, 원펀맨 다 사버린 것 같아요. 원펀맨 아카데미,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1권부터 10권까지 있는데, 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펀맨하고 나의 아카데미 히어로에 아카데미 1권인가 봤는데 1권, 2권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구입했습니다. 10권까지 저한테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가 10권까지 있거든요. 근데 재밌어갖고 이번에 선물, 우승자 선물 목록에 넣기 위해서 8권 집어넣습니다. 8권 이렇게. 이게 우승하시는 분에게 선물로 이제 많이 고르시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이렇게 서울문화에서 발행했고 값은 권당 4,500원입니다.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1권이. 오랜만에 이렇게 요즘 만화서 봐서 그런가 액션 만화서 그런가 재밌더라고요. 가담항설도 재밌고 귀멸의 칼날도 재밌더라고요. 요즘 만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우승 선물로 목록에 넣기 위해서 1권까지 8권 새거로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이제 마음에 드신 분 이거 골라 가십시오. 우승하셔갖고. 자, 그 다음에 원펀맨. 오예, 원펀맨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몇 권부터 있냐? 한번 보자. 8, 9, 10, 11, 12, 7, 8부터 있구나. 13, 14, 15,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렇게 11권 원펀맨 전권은 구입했습니다. 저한테 1편부터 6편까지 있어갖고 구입하고 중간에 또 몇 편이나 몇 편, 15, 16, 16, 17, 18권이 있고 21권이 있어갖고 그 나머지 권 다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구입을 다 했습니다. 원펀맨. 네, 보로스인가요? 보로스. 시즌 1, 시즌 1의 마지막 진짜 강했죠. 보로스 맞네요. 보로스도 캐릭터가 멋지더라고요.
1기, 2기 애니메이션 다 봤거든요. 재밌더라고요. 보로스와 대결도 아주 끝장났죠. 7편까지가 시즌 1이고, 그죠? 만화로는 1화부터 12화까지. 그러면 대충 두드리면 시즌2는 마무리 됐죠. 12편까지. 이거 만화책으로는 몇 권까지가 시즌2인가 잘 모르겠네요. 좀 알아봐야 되겠네. 21권, 20권은 저번에 구입했죠. 21권에. 21권. 포스터 멋있더라고요. 그때 개봉했는데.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나머지 건 원포맨 이렇게 전부 구입했습니다. 나머지 권. 원포맨 내가 인기 있으니까 재밌으니까 제가 나중에 1권부터 한 8권까지 또 목록에 노트를 하겠습니다. 사실 저한테 한 번 입고 다 A급이라 스크래치 거의 없고 상처 없고 하니까 이거 뭐 선물 목록에 넣어도 괜찮겠죠. 이렇게. 다음 거 오늘 왔거든요. 교보문고에서 무슨 이거 한정판일 거예요. 이거 뭐 한정판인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한정판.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크네요. 책에 비해서. 그런 것 같아 그거. 예. <laughs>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엽서도 또 왔네요. 엽서에 한참 됐는데 이거 한 달 전에 주문한 것 같아. 이거 보니까 엽서 준 거 보니까 한 달 전에 주문했어. 아, 한 달 됐네요 진짜. 주문 일자가 2월 2일입니다. 2월 2일. 2월 2일. 지금 저한테 박스판 1편, 2편 박스판 한정판 있거든요. 이거 오늘 어공주 한정판 두 개 있는데 분명히 제가 1, 2편 일반판 있죠. 1, 2편은 구입을 했어요. 근데 1편이 아무래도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3편이 지금 한정판하고 같이 발행이 됐죠. 같이 보내준 거예요. 1편하고 3편에서. 세상에.
그 체크를 안 했을 거야 아마. 지금 뭐냐, 먼저 발행된 것만 먼저 보내주고 나중에 발행된 거는 나중에 따로 보내주기로 그렇게 했을 건데, 나중에 발행되는 거하고 같이 보내주기로 해서 그냥 그렇게 온 것 같아요. 그렇게 체크 안 한 것 같은데 무조건 발행되는 순서대로 내가 했는데, 물론 알라딘이 아닙니다. 다른 알라딘 아니고 다른 이제 문고인데 그냥 아무리 찾아봐도 1권이 없더라고요. 근데 1권하고 3권하고 같이 왔어요. 한 달 후에나. 이거를 먼저 보내줘야 했을 텐데. 자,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일반판 3권 있고 한정판 1, 2, 3권 다 구입을 했습니다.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는 1, 2, 3편 뭐 하고 이제 선물로 드린다면 1, 2, 3편 하고 한정판 하나씩 나갈 것 같아요. 어공주 이번에 발행됐습니다. 어공주 만화 스프 원자 플루토스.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완결은 아니겠죠 이거? 완결은 아니겠죠? 어공주 이게 한정판인 것 같아요. 이게 한정판. 한정판 여기 있네. 안 됩니다. 한정판 있네. 251날 구입해서 했다가 엽서도 또 줬네요. 이게 엽서 또 줬어요. 자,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한정판. 짜잔 짜잔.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한정판. 자, 가격은 정가 36,000원이에요. 발행일 2020년 2월 27일날 발행을 했고요. 만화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렸다. 초와 한정판. 구성품으로는 어공주 3권이죠. 황제 선물 세트, 종이 인형책, 투명 스티커 4종, 안경 닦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에는 초판본, 그리고 초와 한정판 이런 게 인기인가봐요. 만화책 때 많이 이렇게 발행을 하더라고요. 인기 있는 책들을.
이렇게 왔습니다. 박스 5개 다 개봉했습니다. 개봉하고 지금 만화책 계속 오고 있습니다. 어공주 말고도 또 다른 책들이 지금 한정판, 달빛천사 있죠? 달빛천사 3, 4권 박스 세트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내일은 받을 것 같은데 내일 목록은 못 넣고 한 다음 주 딱, 예, 목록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정판은 제가 따로 한정판 코너로 마련해서 거기에 다 이렇게 개봉하는 그거를 이렇게 안 찍고 위에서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한번 개봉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정판 애들은 어공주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거 업로드가 언제 될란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제 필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운명입니다. 당신의 운명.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꼭꼭꼭 눌러주세요. 꼭꼭꼭꼭꼭꼭. 바이. 엽서가 두 개나 또 왔네. 한 달 전에 예약한 거. 한 달 전에 예약한 게 이제 와. 근데 아이고 이번 달 하긴 뭐 내일 모레 월급 나오지만 2월 한 달 동안 만화책만 100만원 넘게 구입을 했네. 한 120만원치 구입을 했네. 와, 뭐. 말 그대로 통장 잔고 앵꼬네 앵꼬 앵꼬 앵꼬. 아휴.